지난 세기를 대표하는 지성인 중에 하이데거라고 하는 세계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언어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인데 그의 책 언어의, 언어로의 도상에서 그는 아주 재미있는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진술입니다. 인간은 말한다. 우리는 깨어있을 때도 말하고 꿈속에서도 말한다. 우리는 언제나 말한다. 우리가 아무 소리를 내지 않고 누군가의 말을 경청하거나 읽을 때에도 우리는 말하며 심지어는 읽는 것이 없을 때에도 또 어떤 일에 몰두하거나 한가로이 여가를 즐길 때에도 우리는 말한다. 인간은 결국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말하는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언어를 가진 존재, 언어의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에 의하면 인간관계를 맺는데 가장 소중한 소통 방식이 바로 언어이고, 우리가 사용하는 말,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는 우리 자신이 누구인지를 드러내주는 우리의 정체성을 보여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는 언어를 가리켜서 존재의 집이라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일본의 파동학자인 에모토 마사루라고 하는 분을 여러분은 아실 것입니다. 그의 책 가운데 물은 답을 알고 있다. 아마 읽어보지는 않아도 한때 아주 베스트셀러가 되었기 때문에 모두가 아마 이름, 아, 어느 정도 알고 있는 내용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는 그의 책에서 물이 사람들의 언어에 반응한다고 하는 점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물을 향해 심한 말을 하면 이 물이라고 하는 게 육각수라고 합니다. 이 육각수인데 이 육각수의 결정체가 깨지면서 그 모양이 형편없이 일그러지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에 의하면 물이 인간의 언어까지도 읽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분이 이제 실험을 했는데 물, 물컵에 여러 개의 물컵을 놔두고 각각의 나라의 언어로, 각각의 나라의 언어로 악마라고 하는 말을 해서 붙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똑같이, 똑같이 모든 한 군데도 빠지지 않고 모든 악마라고 글씨를 써서 붙여놓은 모든 물컵의 물의 결정체가 산산이 부서지고 보기 흉한 이 구멍이 뻥뻥 이렇게 뚫려 있는 그런 변화가 나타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물을 보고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애정을 가지고 긍정적인 말을 하니까 다시 그 파괴되었던 물의 결정체가 다시 아름답게 육각수의 균형을 딱 맞추게 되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의 연구에 의하면 사람의 인체는, 여러분 사람의 몇 프로가 여러분 물로 구성되는지 아세요? 어, 칠십 퍼센트죠. 우리 초등학교, 아니, 중학교 때 배웠잖아요. 칠십 퍼센트로 물로 형성되어 있게 서로 미워하고 저주하고 분노의 마음을 품으면 우리 인체에 있는 물 분자가 흉하게 되면서 여러 가지 병으로 나타나게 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서로 감사하고 사랑하면서 서로를 격려하고 긍정적인 말을 나누면 우리 몸의 물의 분자가 아름답게 이렇게 정육각형, 그, 어, <clears throat> 육각형 결정체를 만들어서 우리의 건강과 생명을 회복하고 어, 충만하게 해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말이 그만큼 힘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인데, 오늘 우리가 읽은 야고보서의 말씀도 우리에게 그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 예수님의 형제였던 그 야고보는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쓰는 말, 우리가 쓰는 언어를 세 가지로 비유하면서 말이 가지고 있는 파괴력, 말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 무엇인가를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말은 재갈과 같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재갈 알죠? 재갈. 예, 저기 말, 말에다가 이렇게 씌우는 거 있잖아요. 딱 씌우는 재갈. 이 재갈과 같다고 하는 것입니다. 달리는 말이 아무리 힘이 세고 아무리 제 멋대로라고 하더라도 뭐만 쥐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사실은? 재갈만 쥐고 있으면 꼼짝 못해요, 말이. 그렇죠? 꼼짝 못하는 것입니다. 입에 물린 재갈만 쥐고 움직이면 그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고 있는 말도 다 통제되고 끌려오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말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야고보서 이, 이 저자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의 입에 무엇을 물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재갈을 <laughs> 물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온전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안 되면 인생이 망가지고 인생이 제멋대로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또 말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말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바다를 망망대해를 항해, 항해하는 배에 뭐와 같다고 하는 거죠? 키와 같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큰 배도 작은 키에 의해서 방향이 결정되는 것처럼 우리가 사용하는 말도 그렇다는 거죠. 아유, 굉장히 소중한 말 아니겠어요? 우리가 어떤 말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의 방향이 달라지고 우리의 운명이 결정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도 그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경 민수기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너희가 말하는 그 말이 내 귀에 들리는 대로 너희에게 행하리라. 어. 내 귀에 들리는 대로 너희에게 행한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하는 대로 간다는 것입니다. 말하는 대로 인생이 가고 말하는 대로 운명이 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주로 어떤 말을 하십니까? 긍정적인 말을 많이 하세요? 아니면 부정적인 얘기를 많이 하십니까? 희망적인 얘기를 많이 하십니까? 아니면 절망하고 낙심하는 그런 말을 많이 합니까? 우리가 좀 자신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야고보는 또 말은 뭐와 같냐면 불씨와 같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작은 불씨 하나가 지난번에도 저 동해안 완전히 다 타버렸잖아요. 작은 불씨 하나가 태산을 태우는 것처럼, 아니 산맥을 태우는 것처럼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는 모든 것을 다 태워버리고 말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말이라고 하는 것이 그만큼 파괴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우리는 말에 신중해야 하는데, 말에 신중하려면요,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여러분, 하루에 몇 분씩이라도 침묵의 시간을 가지십시오. 어, 이 침묵은 굉장히 말을 어떻게 하는데, 바로 하는데 굉장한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예. 어쨌든 그래서 이제 성경 잠언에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느니라. 여기서 흥미로운 사실은 뭐냐면, 여러분 무엇이 흥미로운 것 같아요? 흥미로운 것은요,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는 기준이 뭐예요? 입이에요. <laughs> 왜 하필 입일까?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입이에요. 눈이 아닙니다. 코가 아닙니다. 귀가 아닙니다. 입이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정확하게, 정확히는 구체적으로는 그 입에서 나오는 사람들의 말이 무엇이냐가 의인과 악인을 가르는 기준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누구인가를 알기 위해서는 무엇에 주목하라는 거예요? 그 사람의 입에 주목해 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하고 사느냐를 보면 그가 어떤 인생인지 어떤 인물인지를 여러분 자연스럽게 그 정체성이 드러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의인의 말은 뭐라고요? 생명의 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의인은 사람을 살리는, 살리는 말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용기를 주고 희망을 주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는, 교훈하는 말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다는 것입니다. 악인은 사람을 죽이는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상처를 주고 낙담하게 하고 시험에 빠지게 하고 아첨하면서 결국 그 인생을 파멸의 길로 인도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미국의 현대 작가 데이 셰퍼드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이 쓴 글 중에 세 가지 황금문이라고 하는 아주 짤막하지만 매우 뜻깊은 그런 글이 있습니다. 여기서 그는 사람은 말하기 전에 반드시 세 가지 황금문을 통과해야 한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황금문은 이것입니다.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이 팩트인가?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이 사실인가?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이 진실인가? 이 문을 통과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말이 거짓이었고 혹 부풀리거나 왜곡하거나 편견에 사로잡히지, 사로잡힌 말은 아닌가? 여기에 대한 자신의 진지한 성찰 후에 말을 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황금문은 뭐냐? 내 말이 꼭 필요한 말인가? 그리고 적절한 말인가? 내가 적당한 때 적절한 말을 하고 있는가? 이 황금문을 또 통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말이 상대방의 상황을 깊이 고려하고 배려해서 나오는 필요하고 적합한 말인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옳고 아무리 진실한 말이라고 하더라도 상대방을 격분하게 하고 상처를 주는, 오히려 상처를 주는 그런 낙심하게 하고 상처를 주는 말이 있는 것입니다. 고난받는 욥의 세 친구의 말이 그랬습니다. 나름 옳은 말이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는 했는데 어떻습니까? 그것이 결과적으로 그들의 말이 틀린 게 아니에요. 그들의 말, 말이 하나님 말씀이 아닌 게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말이 하나님의 말씀이었고 옳았습니다. 신명기의 사관을 따라서 그들은 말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땠어요? 욥에게 도움이 되었습니까? 아니, 상처를 주기만 했고 낙심만 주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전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저희 그 제가 함께 이렇게 섬기던 교회 목사님이, 담임 목사님이 돌아가셨는데, 이제 다 이제 그 장례를 오십 살이었어요. 그때 딱 그분이 오십 살이었는데, 장례를 다 마치고 와서 이제 집에서 같이 이제 가족 예배, 유족들과 함께 가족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 교회 그, 그 안수 집사님 한 분, 이제 나중에 이제 그, 그분이 이제 장로님이 되셨는데, 그분이 이제 자기 깐에는 <laughs> 이제 사모님을 위로한다라고, 이분이 한때 아프리카에 가서 이제 일을 하셨던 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사모님 너무 상심하지 마십시오. 아프리카에는 평균 사십이면 죽습니다. 그래도 목사님은 오십까지 살지 않았습니까? <laughs> 여러분, 이거 맞는 얘기죠? 예? 맞는 얘기인데, 야, 그 옆에서 이렇게 듣는데 저것도 인간인가? <laughs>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여러분, 이런 경우가 있는 거예요. 가만히 보면 자녀들에게 하는 우리 부모들의 말도 그렇습니다. 부모는 부모의 편에서는 대화를 한다고 하는데 아이들의 편에서는 어떻게 이해하느냐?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부모가 대놓고 화내는 것이 대화라는 것입니다. 예? 부모가 대놓고 화내는 것이 대화래요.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옳은 말이지만 매우 기분 나쁘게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부부간에도 그렇고요. 형제간에도 그렇고요. 교우간에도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 나름, 아, 그러니 나름 하나님의 말씀을 한다, 나름 옳은 말을 한다고 해도 마음이 일단 사람이라는 게 감정적인 거예요. 이성적이기보다는 감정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라고요. 이게 감정이 상하고 나면 아무리 옳은 말도 쓸데없어요. 예, 오히려 더 반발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또 세 번째 황금문은 뭐냐? 그 통과해야 할 문은 내 말이 친절한 말인가입니다. 내 말이 온유한 말인가입니다. 내 말이 진심으로 정말 나의 사랑을 담아서 하는 말인가? 단순한 이 비난의 말도 그래요. 비평하는 말도 그래요. 정말 사랑을 담아서 하는 말은 상대방에게 울림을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또 옳은 말을 했는데도, 옳은 비평을 했는데도 상대방의 마음에 울림을 못 주느냐? 그 마음 사랑으로 한 말이 아니니까, 애정으로 한 말이 아니니까, 미움으로 한 말이니까, 증오를 한 말이니까, 좀 미워서 한 말이니까 그 마음이 여러분, 그 말이 마음에 다가올 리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데이 셰퍼드의 황금문은, 황금문의, 황금문이라는 글은 정말 말에 관해서 깊은 통찰과 귀한 지혜를 담고 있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 세 가지 황금문을 통과하고 난 말, 거기서 연단되어서 나온 말, 그 말이 사람을 살리는 말이요 의인의 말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근데 요즘 우리 사회에서는 세 가지 황금문을 통과한 말을 솔직히 어떻습니까? 찾아보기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찾아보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사람을 살리려는 생명의 언어보다 사람을 죽이려는 말들이, 이 죽음의 말들이 훨씬 더 언어들이 범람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인터넷상에서는 물론이고 정치나 언론을 보면 어떻게 하면 더 큰 상대방에게 더 큰 상처를 입힐까, 더 큰 낙심과 좌절을 안겨줄 수 있을지, 마치 전쟁을 치르듯이 막말을 쏟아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참 이건 더 아주 그 역겨운 경우인데, 교묘하게 일부의 그 진실을 은폐하거나 또 왜곡하는 거짓 뉴스가 아주 우리 사회에 범람하고, 사실 저는 신문들 솔직히 못 믿겠어요. 아, 신문들 저희 참 잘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또, 그리고 또 문제는 한 번 찍겠다 하면은 참 왜 이런 사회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벌떼처럼 달려드는 거예요. 사람이 실수도 할 수 있고 잘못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또 고쳐나가는 게 사람인데 한 번 잘못하면 그냥 벌떼처럼 달려들어서 그냥, 그냥 달려들어서 그야말로 사회적으로 매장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견디지 못하고 스스로 인생을 저버리는 사람들이 자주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총칼로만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사실은 내 말 한마디에 사람이 살아나기도 하고 내 말 한마디에 사람들이 죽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 말 한마디에 죽어가는 사람들이 살아날 수 있고 내 말 한마디에 위축되었던 사람들이 다시 가슴을 펼 수 있고 내 말 한마디에 낙심했던 사람들이 다시 용기를 얻고 내 말 한마디에 길을 잃었던 사람들이 제 길을 다시 찾을 수만 있다면 이 얼마나 귀한 일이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의 말씀은 야곱이 그의 말년에 이제 모든 아들들을 불러놓고 열두 아들을 불러놓고 그들의 미래를 축복하며 기도하는, 저는 창세기, 아니 구약 성경 중에 가장 아름답고 감동적인 장면이 창세기 사십구 장이라고 생각을 해요. 축복하고 있는 것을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사실 구약 성경에 보면 야곱의 가정만큼 문제가 많은 가정도 없었습니다. 아들 요셉에 대한 아버지 야곱의 심각할 정도의 편애, 형들의 잘못에 대한 요셉의 그 아버지를 향한 고자질, 요셉에 대한 형제들의 질투와 증오, 그리고 그에 대한 형제들의 살해 기도와 인신매매 등. 야곱의 가정은 어떻게 보면요, 성서에서 나오는 가장 역기능적인, 상처가 많고 가장 역기능적인 가정이 바로 야곱의 가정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의 가정의 마지막은 달랐습니다. 아버지와 자녀들 사이에, 그리고 열두 형제들 사이에. 솔직히 저희 집도 이렇게 보면 형제들 사이에 아직 화목하지 못했습니다. 아직도 저는 형이 좀, 좀 미워요. <laughs> 이 열두 형제들 사이에 모든 불화와 갈등이 해소되고 아버지 야곱은 모든 자, 자녀들을 한자리에 불러서 화기애애한 자리에서 그들의 미래를 축복하며 기도하는 것으로 그런 임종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 얼마나 감격스러운 장면입니까? 성경에 나오는 야곱의 가정의 이, 이런 가정의 지배적인 언어는 무엇이었을까? 이런 물음을 가져보았습니다. 그리고 추론해 보니, 보니까 믿음의 조상이고 믿음의 가정이었음에도 아마도 야곱의 가정은 오랜 세월 야곱의 가정을 지배했던 언어는 어떤 언어였을까? 편견의 언어, 참소의 언어, 질투의 언어, 증오의 언어, 믿음의 언어, 갈등의 언어, 거짓의 언어, 서로를 사실은 죽이려고 하는 가정이었음에도, 한 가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도 믿음의 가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서로를 죽이려는 언어가 지배했던 가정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이 큰 마음으로 자기를 죽이려던 형들의 잘못을 용서했을 때부터 요셉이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출애 저기 창세기에 보면 형님들, 형님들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는 나를 죽이려고 했던, 또 나를 노예로 판 형제, 우리 형님들에게 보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와서 돌아보니까 이 모든 일이 다 하나님께서 나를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고 나를 통해서 이 심한 기근 속에서 내 가족들의 생명을 살리고 나를 통해서 만 백성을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에, 하나님의 섭리하신 일이었습니다. 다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라면서 큰 마음으로 형들의 잘못을 품었을 때부터 그 가정을 지배하던 죽음의 언어는 사라지게 되고 그 가정에는 믿음의 언어, 소망의 언어, 사랑의 언어, 기도의 언어, 축복의 언어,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언어가 지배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이 히브리서 십일 장은 구약시대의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의 삶을 소개하고 있는 장인데 여기에 보면 이렇게 야곱의 인생을 딱 한 줄로 요약해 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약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이게 야곱에 대한 모든 기술이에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여러분? 여러분, 쭉 믿음의 사람들의 생애를 적고 있는 히브리서 십일 장인데, 이제 물론 많으니까 이제 다 적을 수 없고, 어떤 걸 적을까요? 그의 생애 가운데 가장 뭔가 주목해야 하고 가장 결정적인 것을 여러분 적지 않겠습니까? 그러고 보면 이게 무슨 말이냐? 야곱의 인생 가운데 돌아보면, 야곱의 인생을 돌아보면 놀라운 믿음의 사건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러나 히브리서 저자에 의하면 야곱, 야곱의 인생에서 가장 결정적이었던 신앙의 사건, 믿음의 사건은 무엇이었냐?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든 자녀들을 축복해주는 바로 이 사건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얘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에 있어서, 아니 가정에 있어서도 축복의 언어, 기도의 언어, 생명의 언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결정적이고 얼마나 소중한지를 히브리서 저자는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일깨워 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날 미국 십육 대 대통령인 아브라함 링컨에게 젊은 기자가 물었습니다. 당신을 오늘의 링컨으로 만든 그 원인이 무엇입니까? 그 힘이 무엇입니까? 그러자 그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잠자리에 들 때나 잠자리에서 일어날 때면 언제나 어머니의 기도의 손이 내 머리에 얹혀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기도는 언제나 나를 격려하는 축복으로 넘쳐 있었습니다. 우리가 살던 오두막 통나무 집은 구석구석에 이르기까지 어머니의 축복의 기도 소리로 가득히 스며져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내게 주셨던 축복의 말씀은 내가 들에서 일할 때에도, 선거에서 여러 번 낙방할 때에도, 내가 상원 의원으로 대통령으로 직무를 감당할 때에도 내 귀촌에서 결코 떠나지 않았습니다. 오늘의 나를 만든 것은 축복하는 어머니의 기도 소리였습니다. 어머니의 축복의 기도가 오늘 나를 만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집에, 집을 지금 스며 있는, 구석구석까지 스며 있는 여러분 언어는 어떤 언어입니까? 저도 지금 생각해 보니까 중학교, 고등학교 때까지는 어머니가 늘 이렇게 기도해 주셨거든요. 그리고 지금 생각해 보니까 제가 저도 이렇게 우리 딸들이 어렸을 때는, 어렸을 때는 늘 이렇게 손을 얹고 새벽 기도 끝나면 제가 가서 기도해 주고 그랬었는데, 아, 어느덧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혹시 여러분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그걸 잃어버리고 사는 건 아닐까요? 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인생을 지배하고 있는 언어는 무엇입니까? 지금 여러분의 가정을 지배하고 있는 언어는 무엇입니까? 세 가지 황국문을 통과한, 통과한 언어입니까? 생명의 언어입니까? 아니면 죽음의 언어입니까? 어떤 언어가, 언어가 지배하고 있는 인생이냐? 어떤 언어가 지배하고 있는 가정이냐가 그 인생과 그 가정의 축복과 저주를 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우리 교우들의 가정에 죽음의 언어가 지배했던 가정이 변화해서 생명의 언어가 지배하게 된 야곱의 가정과 같은 그런 은총이, 주의 은총이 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믿음의 조상 야곱처럼 자녀들의 인생을 축복해주는 부모의 기도의 언어가 지배할 수 있는 그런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리교 창설자 요한 웨슬레는 죽을 때 있잖아요. 아, 자식들을 모아놓고 유산을, 아니, 그 유산을, 아, 유산을 물려줍니다. 지갑을 탁 엽니다. 근데 빈 지갑이었습니다. <laughs> 그리고는 이렇게 유언을, 마지막 유언을 남깁니다. 나는 너희에게 제일 좋은 것을 물려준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나의 제일 귀한 보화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이었다. 나는 너희들에게 나의 하나님을 물려주고 싶다. 하나님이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식에게 물려줄 수 있는 최고의 축복, 최고의 유산이 무엇일까요? 저는 사실 설교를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됐어요. 사실 목회 생활하면서 뭐 지고 있는 건 뭐 빚밖에 더 늘어나는 게 없어요. 우리 자, 내 뭐 노후는 뭐 그렇다고 치더라도 내 자녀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사실은. 그래서 좀 때로는 낙심되기도 하고 그게 좀 마음에 아, 참 이렇게 아프기도 했었는데, 아, 다시 한번 요한 웨슬레를 읽으면서 아, 그게 아니었구나, 그걸 느꼈어요. 나는 정말 자녀들에게 너무나 소중한 것을 물려줄 수 있구나. 은과 금은 내게 없어도 내가 내 자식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은과 금보다 더 큰 것을 나는 가지고 있다. 가장 귀한 축복, 가장 귀한 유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남겨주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최고 경영자 예수라는 책을 써서 유명해진 로즈베리 존슨은 그가 쓴 책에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아주 귀한 말입니다. 한번 같이 한번 따라서 한번 해봅시다. 자녀들에게 억만금의 재산보다 단 한 줄의 축복의 예언을 물려주라. 자녀들에게 억만금의 재산보다 단 한 줄의 축복의 예언을 물려주라. 정곡을 찌르는 말입니다. 야곱처럼 우리도 우리의 자녀들에게 무엇보다 단 한 줄의 축복의 예언, 축복의 기도를 물려줄 수 있는 부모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날마다 자녀들을 축복하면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도록 기도하는 부모들이 될 수 되기를 축복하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말이 사람을 살리는 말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독소를 버리고 생명의 샘 같은 의인의 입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서 죽음의 언어가 지배하던 가정이 비운해서 생명의 언어가 지배하는 가정이 된 야곱의 가정과 같은 가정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야곱처럼 자녀들의 인생을 축복하는 기도의 부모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